자, 안녕하세요. 자, 우리 기출문제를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 시간은 6강 사회집단과 사회조직 관련된 문제고요. 이거는 2020학년도 대수능 기출문제에서는 우리 7번 문제로 나왔어요. 7번에서 선생님이 얘기했다시피 사회집단과 조직 관련된 문제는 항상 이렇게 3점짜리 문제 정도로 어려운 문제로 나오는데, 근데 실제로 풀어보면 그렇게 크게 어렵지 않으니까 같이 한번 보도록 합시다. 이거 왜 움직이니? 아유, 딱 캡처가 딱 있어줘야 되는데. 자, 7번 문제고요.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 자, 네모박스. 자, 별표 영화제에서 쭉쭉쭉쭉쭉쭉. 자, 기역부터 한번 봅시다. 자, 기역. 자, 니은은 빈곤층은 기역과 달리, 자, 가족과 달리, 자, 2차 집단이다 라고 물어보고 있네. 자, 우선 기역. 가족은 얘들아 우리 알다시피 1차 집단이지. 1차 집단과 달리 2차 집단이다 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우선은 니은만 2차 집단이면 맞겠네. 자, 그래서 니은 빈곤층을 봤더니, 아이고 얘들아 우리 우선 집단이 되기 위해서는 세 가지를 충족했어야 됐지. <clears throat> 뭐 첫 번째로는 2명 이상이어야 되고, 두 번째로는 뭐지? 뭐야? 2명 이상이 집단 의식을 가져야 되고, 세 번째로는 지속적인 상호작용이 있어야 되잖아. 그치? 자, 그런데 빈곤층 한번 살펴보자. 빈곤층은 2명 이상이고요. 괜찮아. 통과. 자, 그리고 집단 의식 있을 수 있겠지. 계급의식이라든지 우리 이렇게 이런 사람들, 가난한 사람들이라는 집단의식이 있을 수 있겠어. 자, 그런데 빈곤층만으로는 그들이 지속적인 상호작용을 갖는지를 알 수가 없잖아. 뭐 빈곤층 사람들의 모임 뭐 이런 것들이 아니라 단순 빈곤층이기 때문에요. 여기서 니은은 그러니까 사람 사회 분류하는 범주일 뿐이지, 범주일 뿐 사회 집단 자체라고 얘기하기가 힘들지. 그래서 기역은 틀렸구나 라고 해주시면 되겠고요. 자, 디귿 평론가 협회, 협회네. 협회는 리을과 달리, 리을 어디 갔니? 보조 출연자들. 얘들아, 자, 들과 달리, 자, 사회 조직이다. 자, 얘는요 뭐랑 똑같다고 했어? 공식 조직이다.
같은 말이라고 했지. 공식 조직이 뭐였어? 특정 사회 집단들 중에서 특정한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자, 엄격한 그 위계 질서가 존재하고 착착착착 그리고 정확한 관료제적 특징을 가지는 매뉴얼이라든지 아니면 규칙에 따라 짝짝짝 움직이는 집단들, 그런 것들을, 그런 조직들을 사회조직, 공식조직이라고 했잖아. 자, 평론가 협회. 자, 협회장 있을 테고요. 총무 있을 테고요. 쭉쭉쭉쭉쭉쭉 있겠지. 자, 그러니까 얘는 사회조직이 맞고요. 디귿은. 리을 어디 갔어? 보조 출연자들. 얘들아, 보조 출연자들의 노조라든지 이런 것들이 만들어졌다면 괜찮았을 텐데, 그렇다면 이들도 사회조직이라고 얘기할 수 있을 텐데, 자, 여기는 그냥 보조 출연자들이지. 그러다 보니까요, 이 리을은 당연히 사회조직이 아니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네. 자, 그러면은 2번은 리을은 맞았구나 라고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미음과 디귿 볼게요. 비읍은 모두 관심사나 목표를 공유하는 자, 자발적 결사체이다. 얘들아, 우리 자발적 결사체는요, 크게 세 가지 있었던 거 기억나? 자, 첫 번째로는요, 1번 친목집단, 친목집단, 이거까지 다 쓰지. 친목단체, 뭐 아무렴 어때? 자, 두 번째로는요, 이익집단, 전국의사협회라든지 전경련과 같은 사익을 위해서 모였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요, 모두 공익을 위해서 모인 시민단체. 제가 있었지. 자, 그럼 미음 비읍이 어디에 해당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미음 어디 있어? 관객들. 자발적으로 모인 건 맞아. 자발적으로 모인 건 맞나? 맞으나 이들 또한 조금 사회 집단이라고 자체 얘기하기가 좀 힘들지 않을까? 선생님 조금 그럴 것 같네. 노동조합. 노동조합은 이익 집단에 해당하는 자발적 결사체다. 비읍은 맞아. 근데 미음이 틀렸으니까 틀렸네. 괜찮지? 관객들. 사회 집단이라고 얘기하기가 힘들지. 자, 리을 보도록 할게요. 자, 마지막. 자, 비읍과 시옷은 비읍 어딨어? 보조 출연자들과 아니네. 어디 갔어? 비읍 노동조합과 대학 연극 영화학과는 모두 공식 조직이다. 사회 조직이다. 특정한 목적을 가지고 있고 위계와 질서가 있으며 규칙과 절차에 의해 짝짝짝 움직이는 거다. 자, 노동조합 맞는 소리고요. 노동조합은 공식 조직이다. 맞고요. 얘들아, 대학 연극 영화학과. 얘들아, 이거 그냥 간단하게 얘기하면요. 학교라는 조직은 공식 조직이다. 맞는 소리 틀린 소리? 맞는 소리. 뭐가 어려워? 어려울 게 하나도 없네. 너무 쉽네. 자, 니은 리을. 정답 3번이 되겠습니다. 얘들아, 이거 그냥 이 정도 문제거든? 그냥 조금 문제 풀면서 몇 번 연습해보면은 몇 문제 한 기출 5개년, 그러니까 뭐니? <clears throat> 미안. 수능 특강에 있는 문제랑, 그리고 수능 완성에 있는 문제랑, 그리고 선생님 기출 5개년 올려줬잖아. 기출 5개년에 있는 문제들 찾아서 풀어보면 얘들아 정말 너희들 6월달, 9월달 2학년 거 말고 3학년 거 6월달, 9월달, 11월달에 이제 12월달에 보는구나. 12월에 보는 수능까지 정말 쉽게 푸실 거예요. 어려워봤자 얘들아 3점이라봤자 이 정도야. 한번 우리 조금만 더 열심히 해봅시다. 아, 한마디만 더 하자면 이게 그러니까 선생님 설명을 듣고도 이해가 안 가면 그럼 어려운 문제야. 그리고 선생님 설명을 몇 번이나 들었는데도 이해가 안 가면은 그럼 어려운 문제가 맞아. 그러면은 포기해도 괜찮아. 그런데 선생님 설명 들으면 아, 알겠다 라고 고개를 끄덕이면 그건 어려운 문제가 아니라 미안하지만 니들이 문제를 많이 풀어보지 않은 거야. 낯선 거야. 어려운 게 아니라 낯선 거야. 그런 거 조금 익숙해지면은 정말 쉽게 선생님 그냥 쓱쓱쓱 그냥 너 이거 뭐 그냥 쓱쓱쓱 풀잖아. 이렇게 분명히 되니까 우리 조금만 열심히 해주세요. 녹화되고 있지? 오케이. 자, 끊을게. 자, 안녕. 자, 6강 이제 7강에서 만나요. 7강 문제 바로 올릴게. 빠이빠이.